오늘 여호수아 14장 6절로 15절까지 말씀을 통해서 갈렙이 이해한 하나님이라고 하는 주제로 함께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2024년이라는 시간이 우리 모두에게 선물로 주어졌습니다. 우리 모두가 아직 걸어보지 않은 미지의 시간입니다. 어떤 마음으로 이 선물을 풀어 일이라고 하는 이제 이 사용해야 할지 결정을 하기 위해서 우리가 결단을 해야 합니다. 오늘 본문을 시작하는 7절에 이렇게 말씀이 시작돼요. 내 나이 40세. 내 나이 40세라고 하는 말이 나오는데요. 본문의 내용을 이야기하는 사람은 여분네 아들 갈렙입니다. 그는 지금 그의 나이는 85살이에요. 그러니까 45년 전의 일을 그가 지금 회상하는 것입니다. 갈렙이 내 나이 40세, 이 말은 중요한 결단을 내려야 될 중년의 나이에 결단을 내렸다고 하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갈렙은 40에 12지파의 그 대표 중 유다지파의 대표로 뽑혔습니다. 그리고 가나안 정탐꾼으로 정탐을 가게 돼요. 가나안 정탐꾼으로 정탐을 이제 가게 되는데 12명의 정탐꾼에게 주어진 임무는 하나님이 주시기로 약속한 땅을 사전 답사하는 거예요. 이들이 40일 동안 가나안을 정탐하고 돌아와서 보고하는데 분명히 12명이 가서 똑같은 광경들을 보고 왔어요. 그런데 보고하는데 아주 상반된 두 개의 보고를 이들이 내놓게 됩니다. 10명은 그 땅의 상황을 봤어요. 그 땅의 모든 상황들을 보면서 그들이 보고하는 내용 중에 거짓 하나 없이 그 사실들을 보고해요. 보고했더니 백성들이 울고불고 난리가 난 거예요. 그야말로 대성통곡을 하면서 이들이 울게 돼요. 왜냐하면 가나안 땅에 들어가려고, 젖과 꿀이 흐르는 땅, 약속의 땅 가나안에 들어가려고 애굽에서의 모든 고생을 뒤로하고 애굽을 나왔잖아요. 애굽을 나와서 홍해라고 하는 그 어려움을 넘어서 이들이 이제 가나안으로 가려고 해요. 그리고 정탐꾼을 보냈어요. 정탐꾼을 보냈는데 도저히 정복할 수 없는 땅인 것처럼 보여요. 왜냐하면 그곳에는 기골이 장대한 아낙 자손들이 산다는 거예요. 그들은 마치 거인 같았다요. 라고 그 이야기예요. 이 정탐꾼 10명이 보고하는데 그 사람들 앞에 자신들은 메뚜기 같은 정도로 보인다고 말해요. 그러니까 거기 정복하는 것은 불가능하다라고 하는 보고를 해요. 근데 그때 여호수아와 갈렙 두 사람이 나서서 보고를 하는데, 맞다.
10명의 정탐꾼이 말하는 그 내용이 하나도 틀리지 않고 맞다. 그런데 그 땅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셨고 하나님께서 계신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실 것이다. 우리가 그 땅을 들어가면 되고 그리고 그들은 우리의 밥이 될 것이다 라고 하는 보고를 해요. 여러분, 어떤 차이가 있어요? 10명의 정탐꾼은 하나님이 빠진 보고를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없는 보고를 하는 거예요. 그저 자신들이 그들을 이제 맞닥뜨리고 대항해서 싸워야 되는 것만 생각을 하게 돼요. 그런데 여호수아와 갈렙은 그와 같은 보고가 아니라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이런 보고를 이들이 하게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능히 정복할 수 있다라고 말을 해요. 10명은 상황을 보고 불가능하다고, 여호수아와 갈렙은 상황을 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과 그 약속을 주신 하나님에 대해서 주목을 해요. 신앙은 무엇일까요? 신앙은 상황에 대해서 직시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 상황에 압사되는 게 아니에요. 내 생각이라고 하는 그 통 속에 갇혀 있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역사를 볼 수가 없어요. 신앙은 하나님을 보는 거예요. 그 하나님을 아는 거예요. 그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 이것이 신앙입니다. 갈렙이 이해한 하나님은 약속에 신실하신 하나님이고 그분이 전능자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백성을 안정시키며 광야의 삶이 이제 계속되지만 결국 이스라엘 백성들은 40년간 가나안에 들어가는 것이 유보돼요. 거기서 여러분 열 하루면 가나안에 직진해서 들어갈 수 있는 거예요. 그런데 그들이 40일간 정탐하고 돌아와서 불신앙의 보고 때문에 대다수의 백성들이 불신앙 가지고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은 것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 백성들이 40년간 광야 생활을 하게 해요. 40년간 그 광야를 뺑뺑 도는 거예요. 뺑뺑 도는데 결국은 광야 생활이 어떻게 끝나요? 가나안을 목전에 두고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에서 이끌고 나왔던 모세조차도 가나안에 들어가지 못해요. 하나님이 모세에게도 가나안에 들어가는 것을 허락하지 않아요. 이 애굽에서 나왔던 1세대 중에 여러분 1세대들은 다 죽어요. 광야에서 40년간 지나는 동안.
그리고 유일하게 생명을 유지하고 들어갈 수 있었던 사람은 두 사람이에요. 그 사람이 누굴까요? 눈의 아들 여호수아와 그리고 여분네 아들 갈렙이라는 사람이에요. 두 사람만 가나안에 들어가고, 그리고 여러분 그들의 다음 세대가 가나안에 들어가게 되는 이런 일들을 보게 됩니다. 40년 광야 생활은 이스라엘을 연단하는 시간이고, 40년 광야 생활은 그들이 여러분 애굽에서 그들의 몸에 익숙해 있던 모든 세상의 습성들을 걷어내는 그런 시간들이에요. 철저하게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 중심으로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이런 사람으로 훈련하는 과정들이었다는 거예요. 40년간 그들이 인구가 많게 본다면 200만도 넘을 거라고 보는 거예요. 왜냐하면 장정만 60만이거든요. 그 장정은 18세 이상 된 남자들이에요. 18세 이상. 그럼 18세 이상 된 남자들이라면 여성들도 있었을 것이고 18세 미만의 아이들도 있었으니까 여러분 200만은 될 것이다. 200만은 넘을 것이다 라고 그렇게 추정하거든요. 그런데 광야 40년 동안 이들이 농사 졌어요? 농사 짓지 않았어요. 이들 사업했나요? 여러분 유전 캤잖아요. 유전. 그죠? 유전 안 캤어요? 아무것도 한 것이 없어요. 왜냐하면 그들이 광야를 가다가 갑자기 구름 기둥이 멈추잖아요. 그러면 거기에 야영해야 되는 거예요. 구름 기둥이 멈추면. 그리고 밤중에는 불 기둥이 떠요. 이제 여러분 그곳이 낮과 밤의 온도 차이가 심하기 때문에 밤중에 이 불기둥이 무슨 역할을 하냐면 온실 역할을 해주는 거예요. 온실 역할. 그래서 그들이 아침에 일어나요. 아침에 일어나서 가고 싶은데 구름 기둥이 이동을 안 하면 그냥 거기에 있어야 되는 거예요. 며칠 있어야 될지 모르지만 그날을 거기서 지내는 거예요. 그러다가 이제 사람의 심리가 그렇잖아요. 한 일주일 그냥 머물러 있으면 그 다음 날도 안 갈 거라고 생각하고 여러분 퍼질러 앉아 있을 거 아니겠어요? 그런데 구름이 움직이기 시작해요. 그러면 떠나야 되는 거예요. 왜요? 인생이 나그네이기 때문에. 이러면서 이들이 40년을 지내는데요. 뭘 먹고 살아요? 그들이 여러분 애굽에서 나올 때 옷 많이 가지고 나왔을까요? 성경에 보니까 신명기에 뭐라고 말하냐면 그들의 의복이 헤어지지 않았다는 거예요. 예? 그들의 신발이 해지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리고 매일매일 그들이 먹을 양식인 만나를 하나님께서 새벽에 내려주셨어요. 그래서 만나를 걷어다가 그들이 양식을 삼았고, 또 이들이 하나님께 원망 불평을 해요. 하나님, 고기가 먹고 싶은데 고기를 못 먹어요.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동풍이 불게 하셔서 메추라기를 불러오게 하시는 거예요. 메추라기를 불러와서 메추라기가 여러분 들판에 다 떨어져요. 메추라기 잡으려고 하면 잡을 수가 있어요? 근데 와서 다 떨어지는 거예요. 메추라기를 먹는데 나중에는 이 백성들이 뭐라고 말하냐면, 하나님 이제 그만 주세요. 코에서 냄새가 나요. 예? 우리가 여러분 아무리 고기를 좋아한다 그래서 아침에도 고기, 점심에도 고기, 저녁에도 고기, 그리고 그 다음날도 고기, 1년 12달 여러분 우리가 삼시세끼를 매번 고기를 먹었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질리지 않을까요? 물론 그 고기를 갖다가 볶아 먹기도 하고 그 다음에 여러분 삼겹살처럼 구워 먹기도 하고 그랬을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여러분 그들이 배고프지 않도록, 이게 헤어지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필요를 늘 공급해 주시는 그런 과정이에요. 그러면서도 하나님이 하셨던 것은 뭐냐면 그들을 훈련하시는 거예요. 연단하시고 하나님 백성 되게 하는 일을 하나님이 하세요. 이제 여러분 공신 2명 중 1명인 여호수아는 모세의 후계자가 돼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을 가나안으로 이끌고 가게 돼요. 근데 갈렙은 험지인 헤브론을 약속대로 자신과 자손에게 달라고 요청을 해요. 공신인데, 공신이면 더 나은 거를 달라 그럴 수도 있잖아요. 그런데 이 갈렙이 그렇게 하지 않아요. 좋은 조건이나 상황을 따라 더 나은 것을 얻으려고 하는 얄팍함이 아니라 전능하신 하나님, 약속에 신실하신 하나님을 신뢰하며 자신의 권리를 요구해요. 무모해 보이지만 하나님을 신뢰하기 때문에 자신이 가진 힘을 이용하려고 하지 않고 오히려 도전하고 개척하고 창조하려는 마음으로 그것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갈렙의 나이가 85세라면 우리 중에 85세 이상 되신 분들이 계시죠? 김정순 권사님 이젠 88세가 되셨어요? 68세입니다. 20년 깎아서 68세. 근데 여러분 85세면 제가 제 집사람하고 결혼을 했을 때 제 집사람 할아버지가 연세가 80이 넘으셨어요. 그런데 그분은 자전거를 타고 다니셨어요. 자전거를. 85세에 돌아가셨어요. 돌아가시기 직전까지 자전거를 타고 다니셨어요. 굉장히 건강하신 거잖아요. 여러분 그렇게 건강하신 분들은 좀 특별하지만 우리가 85세쯤 되면 모든 게 약해지잖아요. 특히 더 많이 약해지는 게 뭐예요? 마음. 자신감도 없어지고 그런 상황이에요. 그런데 갈렙은 그런 상황이 아니었어요. 오히려 하나님께 요청을 해요. 자기 권리를 말해요. 하나님이 내게 약속하신 것이라고. 근데 여러분 그 땅이 어디냐면 헤브론이에요. 헤브론.
우리가 지금 그 사무엘 하 보면서 여러분 이제 그 다윗이 왕이 되는데 왕으로 등극하는 데가 어디예요? 헤브론이에요. 왜냐하면 다윗이 유다 지파 족속이거든요. 근데 갈렙이 유다 지파 족속인 거예요. 하나님은 이 유다 지파 족속, 유다가 맏아들이 아니에요. 루벤이 맏아들이야. 그럼에도 불구하고 유다를 통해서 이 계보를 이어가게 하고 결국 예수 그리스도가 태어나게 하는 이런 일들을 우리는 보게 돼요. 자, 여러분, 우리가 2024년도 첫 시간이에요. 이 첫 시간을 보내면서 첫 시간에 우리가 무엇을 다짐해야 할까요? 하나님, 금년에는 배우고 확신하게 해주세요. 배우고 확신하게 해주세요. 그리고 금년에는 내가 배워서 알고 있던 것들을 잘 되새김질하면서 기억하게 해주세요. 이 기도가 우리에게 필요해요. 교회와 함께 말씀을 매일매일 성실하게 묵상하게 해주시고 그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게 해주세요. 교회와 목회자를 통해서 영적인 지도를 받게 해주세요. 여러분, 이런 다짐과 함께 평지가 아니고 산야를, 옥토가 아니고 거친 산지를 요구하는 갈렙을 통해서 그가 만난 하나님, 갈렙이 이해한 하나님을 함께 만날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 갈렙은 이렇게 말을 해요. 험지를 달래요. 요즘 총선 다 되오잖아요. 총선 다 되오니까 험지로 가라 그래요. 예? 험지로 가라. 험지는 당선되기가 어려운 데예요. 당선되기가. 그래서 여러분, 여당인 국민의힘 국회의원들은 어떻게 해서라도 강남에서 공천을 받으려고 해요. 강남에서 공천받고, 그 다음에 여러분 대구에서 공천받고 경북에서 공천받고, 조금 좀 어려우면 그냥 부울경에서 이렇게 공천을 받으려고 해요. 거기면 될 거라고. 그런데 험지로 가라는 거예요. 떨어질 만한 곳으로. 특히 중진들은 그곳으로 가라는 거예요. 그리고 검찰들은 당선이 보장된 대로 보내려고 해요. 이거는 말이 안 되는 거잖아요. 여러분, 공정하게 경선을 다 해야 되는 거예요. 공정하게. 그래서 공정하게 경선에서 떨어지면 어쩔 수 없죠. 그냥 이런 게 있다면 몰라요. 국회의원은 3선까지만 하고 4선은 집으로 돌아가. 이렇게 여러분 규정이 있다고 하면 3선까지만 하는 게 마땅하잖아요. 근데 우리는 아무런 규정이 없어요. 그게. 왜냐하면 그분들이 법을 결정하기 때문에. 그분들이 손에다 쥐었다 펴라 다 하기 때문에 그분들에 의해서 결정되잖아요. 그런데 험지를 달라고 말해요.
가나안에 이제 입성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땅을 이제 분배를 해요. 그런데 갈렙은 헤브론을 달라, 험지를 달라. 거기에는 여전히 누가 있냐면 네피림이 있어요. 아낙 자손들, 기골이 장대한 그 자손들이 거기 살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거기를 가게 되면 많은 희생을 치러야 될지도 몰라요. 그런데 여러분, 갈렙은 그와 같은 걱정을 하나도 하지 않아요. 자기가 나이 85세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도 그 걱정을 하지 않아요. 왜 그럴까요? 지나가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그냥 지나가기만 하면 거기를 정복할 수 있는 거예요. 왜요? 그게 하나님의 약속이었어요. 이들이 여리고를 정복할 때 여리고라고 하는 성이 아주 견고한 성이에요. 그런데 여리고하고 정말 코피 터질 정도로 싸웠나요? 싸우지 않았어요. 매일 군대를 데리고 그냥 한 바퀴를 돌아 성을. 그래서 여리고 성에서는 여러분, 이스라엘이 자기네를 쳐들어올 거라고 생각하고 긴장 잔뜩 하고 있었는데 한 바퀴 돌고 그냥 돌아가요. 그 다음날 또 한 바퀴 돌고 돌아가요. 마지막 날은 여러 바퀴를 돌아요. 그리고 난 다음에 그들이 함성을 질러요. 함성을 질렀더니 그 견고한 성 여리고성이 다 무너져 버렸어요. 이게 하나님의 약속인 거예요. 여호수아와 갈렙은 그 약속을 믿었기 때문에 가나안이 많은 사람들이 살고 있지만 우리들의 밥이라고 말할 수 있었던 것이죠. 우리는 갈렙이 눈앞에 있는 이익이나 그저 쉬운 것을 선택하려고 하는 마음이 아니었어요. 여러분, 갈렙을 보면서 얼마나 무모하고 얼마나 바보처럼 보이는지 몰라요. 어떻게 갈렙은 이와 같은 선택을 하고 주장을 하고 있을까요? 그가 만난 하나님, 그가 이해한 하나님께서 갈렙의 회로를 다 망쳐버렸을까요? 아닙니다. 갈렙은 그저 이제 하나님을 통해 배운 것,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에 대한 기억, 하나님이 이루시려고 하는 나라에 대한 믿음이 그 일을 가능하게 했다고 하는 거예요. 갈렙에게 단순히 땅의 것만 바라보지 않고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볼 수 있게 한 것은 하나님에 대한 바른 이해가 그 일을 가능하게 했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아는 지식은 그의 가치관을 바꿨습니다. 그리고 세상을 바라보는 안경인 세계관이 그 인간 중심의 세계관이 아니라 하나님 중심의 세계관으로 바뀌어졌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아는 바른 지식은 우리를 당당한 그리스도인이 되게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 전에 여기에 걸려있었던 혹시 문구가 생각나세요? 여기 현수막 큰 게 하나 걸려 있었는데 꽤 오랫동안 걸어놨는데 혹시 생각이 나세요? 윌리엄 캐리의 말이에요.
선교사였던 윌리엄 캐리가 영국에 돌아와서 선교 보고를 하는 중에 그가 이런 말을 했어요. 하나님을 위해서 위대한 일을 시도하라. 하나님을 위해서 위대한 일을 기대하라. 하나님을 위해서 위대한 일을 기대하고 하나님을 위해서 위대한 일을 시도하라는 거예요. 다 여러분, 영국 사람들에게 아프리카라고 하는 것은 선교의 험지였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가 아프리카 선교를 하고 본국에 돌아와서 선교 보고를 하면서 그와 같은 외침을 했어요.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일까요? 우리는 하나님을 기대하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을 위해서 우리가 무엇인가를 시도하는 사람들이 되어야 돼요. 왜냐하면 우리는 약속을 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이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 본문에 보면 나의 하나님이라고 하는 말이 두 번이나 반복되고 그곳이 너와 네 자손의 기업이 되리라 라고 말을 해요. 너와 네 자손의 기업이 되리라. 우리는 내가 무엇을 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내가 무엇을 해야지만 그 일이 가능할 거라고 생각해요. 아니요. 하나님이 내 마음의 주인 되시고 그분께서 일을 이루시는 것을 내가 순종하고 따라가면 하나님의 역사를 보게 될 거예요. 2024년도를 우리가 시작하면서 우리 교인들이 요즘 그런 얘기를 잘하더라고요. 아유, 이젠 전도를 열심히 해야 되겠어. 이젠 전도를 열심히 해야 되겠어요. 그런 얘기를 하세요. 저는 전도를 잘 이야기를 안 하는 목사예요. 그죠? 우리 교회 와서 6년 동안 전도를 진짜 얘기를 안 했어요. 그런데 제 마음 가운데 무슨 생각이 드냐면 이제 전도할 때가 됐다고 하는 생각이 들어요. 이제 전도할 때가 됐어. 예? 그래서 금년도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뭐냐면 전에 알지 못했던 낯선 사람 5명을 좀 사귀어보자. 전에 알지 못했던 낯선 사람. 근데 여러분, 내가 낯선 사람 5명을 사귀기로 마음 먹었더니 낯선 사람이 내게 와서 아는 척하고 내게 말 걸고 그래요? 나는 가만히 있었더니 막 그 사람들이 붙어갖고 말을 시키나요? 아니에요. 내가 말해야 돼요. 내가 말해야 되고 내가 이렇게 사귐을 갖게 돼야 돼요. 우리가 여러분 접촉점을 갖는다고 하는 게 쉽지는 않아요. 그런데 우리 교회가 이미 만들어 놓은 콘텐츠를 통해서 우리가 교회 밖의 사람들에게 접촉점을 가질 수 있는 것들이 쉽게 만들 수 있는 것들이 몇 개 있어요. 그것을 잘 활용할 수 있게 되기를 바라고, 5명을 사귀되 그 5명을 전도할 생각은 하지 마세요.
왜냐하면 씨앗이 심기고 자라고 그 다음에 열매가 맺혀지고 난 다음에 따야 되잖아요. 심지도 않고선 그걸 따려고 생각하면 여러분 꽝이에요, 꽝. 그냥 사귀세요. 아주 정말 우리가 진심을 다해서 그들을 사랑하게 되고 친절하게 하고 그들과 삶을 나누게 되고 그렇게 하세요. 그러다가 어느 날 우리가 좋은 일에 한 번씩 초대를 하는 거예요. 좋은 일에. 그러니까 그들이 오면서 다 알아요. 저 사람은 왜 나한테 교회 가자는 얘기를 안 하지? 저 사람 분명히 나한테 전도할 건데 왜 그 얘기 한 번도 안 하지? 그 얘기가 나올 때까지 기다리시는 거예요. 그 얘기가 나오면 그때는 내가 여러분 크게 애를 쓰지 않아도 그냥 이렇게 같이 손만 잡아주면 그냥 우리 교회로 오는 거잖아요. 그런데 그러기 전에 뭘 하려고 그러다가 이분들이 손을 뿌리치면 우리는 그냥 쌩 하고 돌아서요. 세상 사람들이 교인들 그 꼴 보기 싫어하고 여러분 교회 안 다녀요. 우리가 2024년도에 내가 어떤 마음으로 살아가야 될까? 여러분, 갈렙이 이해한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이에요? 전능자 하나님, 약속을 주시는 하나님, 그 약속에 대해서는 매우 신실하시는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그가 믿었다는 거예요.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있다면 하나님을 아는 바른 지식을 갖게 해주세요. 그리고 나도 그 하나님을 사랑하게 해주세요. 왜요? 하나님을 아는 바른 지식을 내가 갖게 되었더니 하나님이 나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를 내가 깨달아 알게 됐잖아요. 그래서 나도 사랑하게 해달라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게 되는 거예요. 2024년도는 우리가 여러분 그런 해가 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2024년도에 우리에게 중요한 기도가 이 기도예요. 하나님, 하나님과 사람에게 은총과 귀중히 여김을 받게 하여 주옵소서. 내가 무시당하지 않고 짓밟히지 않고, 그렇다고 해서 내가 여러분 고개를 뻣뻣이 들고 이 어깨를 펴면서 사람들에게 잘난 척하지 않으면서도 하나님과 사람들에게 은총과 귀중히 여김을 받게 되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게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